네, 장두식 작가입니다. 정부 부동산 정책을 주도하는 그 이상경 국토부 차관의 그 아내가 작년 칠월 갭 투자 형식으로 삼십삼억 오천만 원의 분당 아파트를 매입한 사실이 또 드러났다. 십, 십오, 십오 부동산 대책에 따라 분당 지역에서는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갭 투자가 금지됐다. 이 차관은 대책 발표 일 년 전에 절묘하게 집을 산 것이다. 그런데 이 차관은 유튜브에 나와 이번 부동산 정책의 정당성을 강조하며 나중에 뭐 집값이 안정되면 그때 사면 된다는 취지로 발언했다. 자신의 갭 투자가 문제가 되자 이 차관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기 위해 집을 구매하면서 입주 시점 등이 맞지 않아 부득이하게 전세로 살며 입주 시점을 조율할 수밖에 없었다고 또 해명했다. 실제로 집을 사고 파는 과정에서 또 이런 일은 또 비일비재하다. 그러나 이번 부동산 대책은 이 역시 또 금지시켰다. 정책 담당자가 자신도 그런 일을 하고선 다른 사람들의 그 비일비재한 일상적 행위를 못하게 막은 것이다. 십, 십오 대책은 초강력 수요 억제책이다. 이 때문에 거의 대부분 실수요자가 집 마련이 불가능해졌다. 모든 정책엔 또 부작용이 따르기 마련이다. 정책 담당자들은 부작용으로 피해를 보는 국민을 설득하고 다독여야 한다. 그런데 민주당은 설득이 아니라 정책 정당성만 강변하고 있다. 그 김병기 원내대표라는 사람은 수억, 수십억 빚을 내서 집을 사는 게 맞느냐고 또 했다. 대출 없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인 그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어떻게 또 듣겠나. 그 김 대표는 그 지역구에 살면서 서울 송파구에 삼십억 원대 재건축 아파트를 또 갖고 있다. 실제로 거주하지 않는 집을 보유하는 것은 그 민주당 그 기준대로라면은 투기라고 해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이런 핵폭탄 정책 문제에 차관급이 전면에 나와서 있는 것도 상식에 맞지 않다. 대통령실이 책임지고 나서는 것이 마땅하다. 그에 앞서 정책 관련자들이 부동산 내로남불 언행으로 국민 울화를 돋구는 것부터 그만둬야 한다. 네, 맞습니다. 아주 그 국민들을 울화를 돋구는 거나 똑같지 않습니까? 이런 국회의원들이 그, 그 양아치짓, 아주 거, 이런, 이런 짓을 하는 걸 보면은 우리가 참 잘못한 거죠. 왜? 그런 인간들을 뽑아줬기 때문에 앞으로는 정말 그 사람을 가려서 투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